이거 수염 기른 다음에 키스 해봤어요?
제가 요즘 인생에서 처음으로 수염을 기르고 있습니다. 수염에 대해서 모르는 게 많기 때문에 오늘 수염 선배님 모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 종합 수염인.
수염 선배 대광형입니다.
네. 어, 안녕하세요.
몇 년 길렀죠, 형이?
수염 그때가 고종 때였으니까.
<laughs> 일단 그
왜 갑자기 왜 수염을 기른다고 깝쳐요?
아니 이게 원래 그 올드보이 관련된 영상을 하려다가 인생에서 좀 새로운 경험이더라고요.
네. 네. 근데 솔직히 편하죠?
편하고 나는 형처럼 될 리는 없어 보이고.
네. 가족력이라는 게 있잖아요.
네.
이렇게 친척들 보다 되게 제가 그나마 좀 덜 나는 편이에요.
네. 아 진짜로?
네, 그냥 좀 덜 나는 편이에요. 다른 분들은 막 여기까지 이렇게 여기 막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막 이어지시고 그래요. 여기 막 여기도 이어지고 어디가 뭐 머리 얼마나 기른 거야? 막
어, 조상이.
조상은 뭐라 하지 마. 어? 나도 못, 못, <laughs> 나도 못 뺀 분들 많어. 근데 제가 그 기르는 중간에 봤을 때는 진짜 뭐 하는 짓인가 더러워 죽겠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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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도 좀 낫죠?
좀 기, 길러놓으니까는 그래도 좀 그때보단 낫네.
네. 그래도 처음에는 약간 너무 듬성듬성하고, 그래서 오늘 수염 선배로서 뭔가 좀 솔루션이나 좀 상담받고 싶어가지고.
음. 네. 그냥 이렇게 태어나야 돼요.
이성들이 그렇게 싫어해요.
아, 그거는 제가 이렇게 오래 함께 했던 사람으로서 보통은 싫어해.
네. 네.
보통은 싫어하는데 와, 딱 봤을 때 와! 엄청난 분들 있죠? 그런 분들이 좋아해. 어, 어렸을 때는 많이 겪었어요. 일반적으로 더럽다, 지저분하다, 왜 그러냐, 나이 먹어 보인다, 아저씨 같아 보인다. 이미 아저씨인데.
음, 그렇지.
어.
그러니까 처음엔
약간 근데 오랑캐 느낌이 나는데요?
그게 좀 걱정이에요.
어.
그래서 아예, 아예 더 길러가지고 옛 조선의 느낌이 나는 그렇게까지 해보고 그 다음에 밀려고요. 그때도 아니다 싶으면.
한국은 이 수염에 관해서 뭐 이렇게 뭐랄까 코스메틱이라고 하나요?
네.
그런 게 좀 얕아요.
음.
자체가. 왜냐면 다 면도를 많이, 면도를 많이 하시고 뭐
네, 그런 거 궁금해하는 사람 있어요. 이거 하면은 따뜻해요?
음. 어느 정도 따뜻하죠? <laughs> 보이 되죠?
아.
아, 이렇게, 이렇게 해줘야 되는구나.
이거를 그러니까 빗을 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해주셔야지.
그러네, 어렵네.
이렇게 이렇게 해서 결을 잡아주셔야지.
아유.
어, 린스 같은 건 안 해요.
린스도 했어요?
왜냐면 이게 향기가 올라오잖아.
아, 아.
굳이 그 정도까지. 나 저는 머리도 샴푸만 하잖아요.
음. 이 자체가 좀 약간 막 산다의 느낌을 내나 봐요. 이거 이렇게 되고 저 시비 한 번도 안 걸려봤어요.
그래요?
아니, 뭐 세게 말해서 시비인 거지 그냥 일상에서 불편함을 겪은 적이 한 번도 없어.
아, 그냥 뭔가 이렇게 쉽게 보지 않는다?
응.
어.
아, 뭐 할 때 뭐 퉁명스럽거나 이런 대접을 받아본 적이 아예 없어요. 그냥 딱 깔끔하게 얼굴 한번 보더니
예술가들도 보면은 수염을 많이 기르잖아.
그럼 그럼 그럼.
네. 이거 수염 기른 다음에 키스 해봤어요?
<laughs> 어떤데? 어떤데? 어떤데요, 그러면?
네? 아니, 물어보는 거예요. <laughs> 키스를 하려고 그러는데 여자친구가 수염이 이렇게 나 있다.
음.
어떨 것 같아요?
음, 싫어할 수도 있겠네.
음. 근데 이게 사람마다 취향은 뭐 다 다른 거니까.
네, 네. 아, 이 키스할 때 안 좋구나.
뭐 걱정해야 돼?
아, 걱정해야죠.
이런 거 헤어 에센스 같은 거 있죠.
내 거에 바른다고요, 지금?
네.
왜?
아니, 해드리는 거예요.
아, 형도 해요, 이거를?
안 해요.
아이.
근데 하면 좋아요. 근데 저는 하진 않아요.
아, 그러겠지. 음.
음, 유통기한 십구 년까지였네?
이거 따지면 엄청 심한 성형이잖아요.
어, 그렇죠. 뭐.
네. 그래서 그냥 주변 사람들 반응도 재밌고, 그냥 내 자신도 이렇게 달라지니까.
아니, 근데 네가 수염이 이렇게 날 정도 아니었는데 머리보다 여기가 더 굵어.
아, 훨씬, 훨씬, 훨씬.
어, 진짜.
이 머리 이거 갔으면 장난 아니었지. 이게 이제 여기 머리는 힘이 없는데 여기 힘이 있는 거라니까요. 여긴 진짜 힘이 넘쳐. 여기 이쪽으로 흰 거 봐요. 어, 그래서 그, 그 재미가 확실히 있어. 재밌어요. 즐거워요.
부모님 뭐라 안 하세요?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십 년 됐으니까 오, 육 년 전까지만 해도 뭐라 하셨는데 잘생긴 얼굴 왜 가리냐.
어머니가. <laughs>
알지, 나 밀면.
알지.
나는 이거 나니까 기르는 거지. 안 나, 안 났으면 안 길었어.
아, 형은 잘 어울려요.
뭘 잘 어울려.
형은 되게 이렇게 탁 멋있게 나잖아요. 그 정도는 놔줘야지.
아니야. 그리고 이렇게 또
그거 뭔데요?
아, 마사지. 두피 마사지 하듯이.
일단 제가 원하는 대로 일단 그 조선시대 느낌 한번 내야 돼. 영상 찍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그거 찍고 그 다음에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 근데 계속 길러도 나쁘지 않을 거라 봐요. 됐어요. 갈 거예요.
네, 들어가세요.
네.